기자수첩 안진영입니다. 오늘은 2년 만에 돌아온 미스터트롯 시리즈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느덧 시즌3에 접어들었습니다. 트로트 열풍의 원조라는 것은 부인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제2의 임영웅이 나올까라는 타이틀을 쓸 수 있는 정통, 적통 프로그램이라고 할 수 있죠. 지난 12월 19일 첫 방송됐는데 이번에는 기존의 이 미스터트롯 1, 2 출신들, top7 출신들이 대거 마스터로 참여했습니다. 이 멘토들은 과연 어떻게 후배들을 챙기고 어떠한 심사평을 내놨는지, 그리고 이번 시즌3에서는 어떤 참가자들이 눈에 띄었는지 조목조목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자, 지난 19일 방송된 TV조선 미스터트롯 시즌3 전국 기준 시청률은 12.9%입니다. 상당히 높죠. 순간 최고 시청률은 13.5%까지 치솟아서 이날 방송된 동시간대 지상파 예능을 다 합쳐서 1위 기록이었습니다. 그만큼 이 프로그램을 믿고 기다리는 이들이 많았다는 얘기죠. 자, 근데 이번 시즌의 특징이 하나 있습니다. 참가자보다 마스터가 더 주목받는 첫 시즌이라는 겁니다. 일단 시즌 1의 top7이죠. 장민호, 영탁, 이찬원, 김희재, 정동원이 마스터로 참여했고요. 시즌2의 우승자 안성훈을 비롯해 박지현, 나상도, 진욱, 박성온 이렇게 10명의 선배가 선배 마스터진을 꾸리게 됩니다. 그리고 나머지 한쪽은 국민 마스터로서 장윤정, 붐, 이경규 씨 등이 참여하게 되죠. 18개의 하트를 받으면 합격하게 되고요. 각 마스터 진영별로는 5개 이상, 즉 과반수 이상을 받아야지 합격하게 되는 시스템이었습니다. 그리고 10개에서 17개를 받게 되면 예비 합격자가 되는 거였죠. 자, 그럼 본격적인 심사에 앞서서 이 선배들은 어떠한 출사표를 던졌을까요? 일단 시작부터 티격태격, 워낙 친하기 때문에 그들이 다시금 이 미스터트롯 무대에서 이제는 경연 무대가 아니라 마스터석이지만 여기서 티격태격하는 모습도 굉장히 인상적이었습니다. 장민호 씨는 옆에 앉는 정동원 군을 보면서 얘 왜 내 옆이냐 라고 얘기를 했고, 정동원 군은 나도 싫어, 나도 싫어 라면서 대거리하는 모습도 굉장히 흥미로웠습니다. 자, 장민호 씨는 어색하다, 이렇게 나눠진 게 처음이다, 감회가 남다르다, 참가자들이 가장 무서워하는 단어가 바로 마스터다. 이왕 이렇게 나눠진 김에 부모님 참관 수업할 때도 부모님이 계시면 떨지 않고 잘 하듯이 내가 가진 능력을 못 보여주고 떨어지는 일이 없도록 마음으로 안정감을 드리면 좋겠다.
즉 본인이 참관 수업에 온 부모님의 마음으로 이 후배 참가자들을 보면서 따뜻한 마음으로 심사를 하겠다는 입장을 전했습니다. 자, 장민호 씨는 이날 상사화를 부른 최재명 씨에게 인상적인 심사평을 남기기도 했습니다. 안예은 씨가 부른 상사화는 그동안 많은 트로트 가수들이 다시 불렀죠. 그래서 실제로 레전드 무대를 만든 참가자들이 많이 있는데 예를 들어 임영웅 씨도 그랬었죠. 장민호 씨에 따르면 혹시라도 원곡자나 다른 참가자들 노래가 기억나면 어떻게 하나 걱정하며 봤는데 다른 가수의 상사화가 기억이 안 나고 최재명의 색깔로 처음부터 끝까지 리드하는 모습에서 다음 무대를 기대하며 하트를 눌렀다. 이렇게 소감을 전했습니다. 자, 그럼 영탁 씨는 어땠을까요? 영탁 씨는 보면은 요즘 굉장히 여유로운 것 같아요. 방송 활동도 워낙 많이 하다 보니까 어느 무대에서도 긴장감은 하나도 없이 항상 그 평온한 모습으로 입담을 과시하는데, 이날 영탁 씨는 트로트에 대한 이해는 기본이고 트로트 기반으로 한 여러 가지 장르 융합까지 가능한 사람을 보겠다. 폼도 미치면 좋을 것 같다. 그러면서 본인의 히트곡 이 폼 미쳤다를 살짝 응용하기도 했습니다. 자, 근데 본인의 성향이 고스란히 드러납니다. 장민호 씨 같은 경우는 워낙 큰형님 포스로 많은 이들을, 후배들을 감싸고 포용했잖아요. 영탁 씨 같은 경우는 정말 끼쟁이죠. 이 탑7 중에서도 가장 퍼포먼스를 잘하는 멤버 중에 하나로 꼽힙니다. 그리고 트로트를 넘어서 여러 장르를 도전하고 있는데, 그래서 장르 융합까지 가능한 사람을 보겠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이날 영탁 씨 굉장히 눈에 띄는 참가자 하나 있었는데 바로 남승민 씨입니다. 과거 시즌에 출연을 했었는데 이제는 군인이 됐어요. 군 복무 중에 참가를 했습니다. 남승민 씨의 무대를 보면서 음정이 하나도 안 나갔다. 튠을 한 것처럼 처음부터 끝까지 다 맞췄다. 영탁 씨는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직접 작사, 작곡을 하는 프로듀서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프로듀서다운 면모가 돋보이는 심사평이었습니다. 자, 그리고 직장부 고영태. 이분은 올하트가 터졌거든요. 이분은 굉장히 인상적인 삼바 트롯 퍼포먼스를 선보였습니다. 이를 보면서 얘기를 합니다. 영탁 씨는 기본적으로 호흡이 잡혀있다. 엄청 음정이 안정적이다. 리듬은 타고났다. 꺾기가 아주 고수다. 충격적이다. 영탁 씨도 워낙 찐이야도 그렇고 네가 왜 거기서도 나와도 그렇고 단순히 노래만 부르는 게 아니라 격한 퍼포먼스를 부르면서 음정 하나 틀리지 않고 박자 하나 허투루 하지 않죠. 그런 모습이 고영태 씨에게 보였다는 거죠. 그래서 굉장히 큰 칭찬과 함께 올 하트를 선사했습니다. 자, 그럼 이찬원 씨는 어땠을까요? 이찬원 씨 얼마 전에 KBS 연예대상 대상도 받았는데 다시 한번 축하를 드리고요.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제가 어릴 때 활동할 때보다 트로트에 관심 갖는 분들이 많아졌다.
요즘은 저와 같은 MZ가 트로트에 열광하고 애정을 갖고 있다. 수많은 트로트 인재 중 나만의 매력을 보여줄 수 있는 사람을 중점적으로 보겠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특히 눈에 띄는 사람은 바로 유소년부의 고은준이었습니다. 제가 얘기를 하는 순간 사람들 바로 알 거예요. 왜 그런지. 누가 봐도 어릴 적 전국 노래자랑에 참여했던 이 이찬원 씨의 모습을 빼다 박았습니다. 그 안경 낀 모습까지 쏙 빼닮았는데 공교롭게도 이날 선곡한 노래도 이찬원 씨가 전국 노래자랑에서 불렸던 너는 내 남자였습니다. 이 무대를 보고 이찬원 씨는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깜짝 놀랐다. 제 20년 전 모습을 본 것 같다. 리틀 이찬원이 나보다 나아야 하지 않나. 근데 웬걸. 제가 부른 너는 내 남자 무대보다 그 실력보다 2배, 3배, 10배 성숙한 무대를 선사했다. 강약 조절과 노래, 테크닉, 무대의 매너, 센스 모든 것이 성인 참가자와 견줘도 절대 뒤지지 않는다. 하트를 주지 않을 이유가 없었다면서 이 고은준의 다음 행보에 굉장히 큰 관심을 보였습니다. 지금 다들 제2의 임영웅을 얘기하는데 고은준 군이 이대로 쭉 성장한다면 제2의 이찬원이라는 수식어를 받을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자, 다음은 시즌2의 우승자 안성훈 씨입니다. 물론 마스터로서 역할을 하지만 참가자 마음을 이해할 수 있는 동료 느낌으로 선배 마스터가 아닌 선배 응원단으로 함께 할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사실 안성훈 씨 입장에서는 본인이 시즌2의 우승자로서 시즌3 참가자들이 바라보는 롤모델이라 볼 수 있거든요. 근데 함께 있는 그 마스터석에 시즌1 선배들이 있죠. 그렇기 때문에 무언가 막 나서기보다는 굉장히 점잖고 또한 겸손한 모습으로 그 자리를 지키면서 애정어린 심사평을 하겠다는 의지를 보인 겁니다. 자, 그럼 김희재 씨는 어땠을까요? 김희재 씨는 전남예술고 3학년 백승민 군이 나왔을 때 심금을 울리는 노래를 듣고 또한 눈물을 흘리면서 감상평을 전했습니다. 자, 올해 초 백군의 어머니가 돌아가셨다고 하는데 7, 8년 정도 병마와 싸웠다고 합니다. 멀리 넓게 너의 꿈을 항상 키워라. 항상 이런 말씀, 그 한을 풀어드리러 나왔다라고 했는데 이를 바라본 김희재 씨는 눈물을 흘리면서 엄마라는 단어는 누구나 공감할 수 있다. 말로 표현할 수 없는 큰 사랑, 따뜻함이 공존하는 단어다. 이 세상에서 가장 따뜻한 단어가 엄마이지 않을까 생각한다. 백승민 군이 이 자리, 이 노래를 통해서 하늘에 계신 엄마에게 어떤 메시지를 전달하고 싶었는데 마스터들에게도 그게 와 닿았다. 조금은 이해가 되는 무대였고 응원하겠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당연히 하트를 눌렀습니다. 자, 그럼 정동원 군은 어땠을까요? 솔직히 저는 이번 무대를 보면서 정동원 군이 조금은 사춘기가 <laughs> 오지 않았나? 이런 생각도 듭니다. 예전에는 마냥 어리고 개구쟁이였잖아요. 근데 굉장히 점잖고 또한 말수를 아끼는 모습이었습니다. 원래 이맘때 되면은 좀 그래지는 사춘기 시기에 그럴 때가 있는데 전반적으로 조용했지만 하지만 리액션만큼은 끊이지 않았죠. 직장부 김민욱 씨가 나왔을 때 100번, 1000번도 찍을 수 있어 이런 가사가 있을 때 그때 실제로 도끼를 찍는 흉내를 내기도 했었고요. 또한 현직 소방관이기도 하거든요. 안전하면서 경례를 할 때 함께 안전하면서 경례를 하는 이런 리액션을 통해서 많은 참가자들을 응원했습니다. 원래 무대 위 사람들이 볼 때 가장 무서운 게 무표정과 아무런 동작이 없을 때거든요. 상대가 나의 무대에 만족을 하는지 즐기고 있는지 내가 잘하고 있는지 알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붐씨가 그 역할을 하잖아요. 항상 그 앞에서 함께 춤을 춰주고 노래를 불러주고 흥을 돋아주는 역할을 하는데 정동원 군, 1화만 기준으로 봤을 때는 말이 많진 않았지만 이런 리액션을 통해서 끊임없이 무대 위에 오른 이들에게 무언가 기운을 북돋아주는 느낌이었습니다. 자, 그럼 너무 마스터만 얘기할 수는 없죠. 미스터트롯 시즌3 의외에 또 눈에 띄는 참가자는 누가 있었을까요? 가수 이정. 원래 노래 굉장히 잘하고 고음이 굉장히 안정적이잖아요. 천록담이라는 이름, 부캐릭터로 타 장르부 출연자로 등장을 했는데 아직까지는 노래를 부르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팬텀싱어 1 우승자인 포트레 디 콰트로로 활동했던 성악가 김현수에 이어서 미스터리 가면남 은하늘도 궁금증을 자아냈습니다. 누군지 몰라도 가면을 벗었을 때 꽤나 인지도 있는 기성 가수가 아닐까 싶습니다. 또한 MBC 서프라이즈로 얼굴을 알린 김민진 씨도 관심을 모았죠. 이번에는 신설 부서가 있습니다. 천만부. 유튜브 크리에이터들로 이루어진 부서인데 초통령이라 불리는 도티, 보디빌더 마선호, 대학가 유재석 MC 섭이, 개그맨 김경욱의 새로운 캐릭터인 김옥남 등이 등장을 했습니다. 또 한 명 있죠. 얼마 전에 저희가 한번 스타학개론으로 다뤘었는데 바로 이제는 무속인으로 거듭난 한지붕 세가족의 영원한 순돌이 이건주 씨가 직장부 A조로 도전장을 냈거든요. 과연 어느 정도의 노래 실력을 보여줄지 관심이 쏠립니다. 자, 그럼 1회 방송에서는 어떤 참가자들이 눈에 띄었을까요? 트롯계 리마리오 대학부 윤동진 씨는 굉장히 능숙한 골반 댄스 그리고 이 표정이 굉장히 <laughs> 느끼했어요. 이런 모습으로 첫 무대를 화끈하게 장식을 했는데 복면달호 OST인 파라다이스를 열창했는데 이 복면달호의 제작자가 누구죠? 바로 이경규 씨죠. 게다가 이경규 씨는 마스터석에 앉아 있었습니다. 그를 춤추게 만들고 결국 올하트를 받았습니다. 자, 이렇게 미스터트롯 시즌3의 첫 화를 리뷰해봤고요. 향후 어떠한 실력자들이 등장을 하게 될지, 그리고 아직까지는 이 선배 마스터들이 푸근하고 선배로서 굉장히 부드러운 모습을 보여줬는데 뒤로 갈수록 냉정하고 날카로워질 수밖에 없겠죠. 과연 이들이 어떤 촌철살인 심사평을 하게 될지 저희가 계속 쫓아가 보면서 여러분들께 리뷰해 드리겠습니다.